2024년 또 한 번의 크리스마스, 또 한 번의 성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1년 동안 너무 수고하셨고요. 또 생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여러 가지로 염려해 주시고 사역해 주시고 손발이 부르트도록 열심을 내주신 우리 생터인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렇게 우리가 음성으로 우리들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카드를 보내드립니다. 새해에도 더 전 세계를 향해서 다음 세대를 향해서 K 바이블이 될 수 있는 우리 생터 성경 사역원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
Merry Christmas! Happy New Year!
Merry <laughs>
여러분.
여러분.